네, 안녕하세요. 생존코딩 오준석입니다. 자, 최근에 Flutter 버전이 계속 업데이트가 되면서 지금 제 강의나 책을 보시는 분들도 아마도 이제는 어, null safety를 적용을 하거나 아니면 그에 대한 대응을 하지 않으면 강의나 책을 보실 때 좀 불편함이 있을 것 같아서 그거에 대해서 공지를 한번 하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현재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버전 지금 사 점 이 점 일 버전이고요. 그 다음에 Flutter 같은 경우는 자, Flutter Doctor를 실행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저는 이제 Flutter 이 점 영 그리고 지금 다트 버전, 다트 버전 뭐 여기 표시가 안 돼 있는데 다트는 이제 그 이전에는 이 점 칠 기준으로 되어 있었고요. 어, 오늘 현재 이제 이 점 이 버전, 지금 아마 저는 지금 표시가 되지 않지만 Flutter 업그레이드 쳤을 때 아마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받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이 점 이 버전으로 어, 업데이트가 될 거고요. 만약에 이제 Flutter 이 점 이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완료가 되면은 다트 이 점 일이 버전도 함께 세팅이 되어 있는데, 자, 그렇게 됐을 때의 대처 방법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데이트가 완료됐고요. 이 점 이 버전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 점 이로 업데이트 된 시점에서 Flutter 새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 보면은, 자, 이렇게 뭐 화면도 조금 변경이 됐고요. 어, 넥스트 해가지고 뭐 적당한 이름으로 이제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화면들 조금씩 변경이 됐습니다. 자, 피니시 해서 자, 생성된 프로젝트를 보시면은 여기 pubspec yaml 파일에 보시면 여기 버전이 이 점 일이부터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기존 프로젝트는 이제 이 점 칠이나 뭐 그거보다 더 아래 버전으로 아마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 강의 영상이나 책 모두 이 점 칠 버전 이하에서 동작하는 그런 코드들이었기 때문에 요렇게 이 점 일이로 변경이 되면 어, 아마 에러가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 프로젝트, 기존 프로젝트인데 이거는 제 그 서적에 포함된 어떤 예제, 예제가 많이 들어있는 그런 이제 프로젝트 하나를 열어봤습니다. 제 강의나 그 책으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일단 가장 간단하게 프로젝트 생성했을 때 여기 부분을 그냥 강제로 이 점 칠로 고치시고, 그 다음에 메인 점 다트 쪽을 아마 이게 이 점 칠로 고치시면 에러가 나거든요. pub 점 get을 눌러서 이제 적용을 해주시면 아마 메인 파일이 이제 에러가 날 겁니다. 어, 메인 파일은 어차피 다 지우고 다시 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다 지우고 시작을 하시면 어, 영상이나 책대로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또 하나 방법은 이 점 일이 버전에 추가된 null safety를 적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더 어려운 방법인데, 자, 일단 간단하게 어, 이 점 칠로 고쳐서 기존 방식대로 학습을 다 하고 나신 다음에는 이제 요거를 다시 이 점 일이로 어, 해가지고 뭐 요즘에 이제 최근에 추가된 null safety를 적용하는 방법이 되겠죠. 기존 프로젝트, 기존 프로젝트가 이 점 칠에서 제대로 잘 동작을 하고 있는 거고, 요거를 자, 이 점 일이로 바꾸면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꾸는 순간 이제 에러가 여러 군데 나오게 되죠. 여기 Dart Analysis 여기를 눌러봐도 많은 에러들이 보이게 됩니다. 자, 요것들을 이제 수정을 하는 방법 중에 가장 간단한 방법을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 이 파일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 에러가 나고 있습니다. Null safety, 그러니까 다트 이 점 일이부터는 null일 수 있는 객체에 대해서는 무조건 이제 그 null임을 표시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 이런 코드 같은 경우는 선언이 있고 값을 할당하는 부분이 이쪽에 있기 때문에 얘는 이 시점에서 null입니다. 이렇게 null인 애들은 가장 간단한 방법은 여기 물음표를 하나씩 붙여주시면 돼요. 물음표를 붙여주시면은 null이라는 표시가 되기 때문에, 자, 이 null safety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null safety는 지금 많은 유튜브 이제 Flutter 영상을 찍고 계신 분들이 올려주신 것도 있고, 최근에 구글에서 정리한 그 영상도 있으니까 제가 그 구글 영상은 링크를 올려드리도록 하 겠습니다. 그걸 보시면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음, 자, 그 다음에 null인 객체, null일 수 있는 객체 있죠? 이렇게 물음표가 붙어 있는 애들은 어, 바로 이제 뭔가 점 찍고 method를 실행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안전한 호출로 이렇게 물음표 점으로 고쳐주시면 일단 가장 간단하게 수정을 할 수 있는 포인트고요. 이쪽에 지금 빨간불이 굉장히 많은데 하나씩 쭉 살펴보면은, 자, 이런 거는 좀 고치기 힘들 수 있어요. 요거는 이제 text form field의 validator인데 이게 이제 선언부를 봐야 돼요. 이거 문서를 보면 어, string 물음표, 그러니까 null일 수 있는 객체가 넘어오는 걸로 바뀌었기 때문에 자, 그러니까 기존에는 이렇게 string이 넘어왔다면 지금은 string 물음표가 넘어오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value에 점을 바로 찍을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여기다가 그렇다고 좀 전에 했던 것처럼 이렇게 하면은 또 되냐? 이게 문법상 말이 안 되거든요. 이게 null일 수 있고 이런 삼항 연산하고 같이 동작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value를 null 체크를 하는 방법이 있고요. value가 null이 아니고 이렇게 null 체크하는 방법이 있고, 마찬가지로 이제 같은 부분이죠. 또 하나 방법은 얘가 null이 아니라고 공언을 해버리면 돼요. 그거는 뒤에다가 이 느낌표를 하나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편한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이게 조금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런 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얘가 null일 수 있는데 어, validate를 바로 호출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고, null이 아니, 아니라고 그냥 공언을 해버리면 일단은 가장 간단하게 수정이 가능하고, 여기도 이제 동일하게 했던 거니까 이거는 간단하게 뭐 물음표를 이렇게 하나씩 붙여주시면 되겠죠. 아니면 아니면 이 코드가 아예 이쪽에서 어, 초기화가 돼버리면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자, 일단 이렇게 하면 빨간불이 하나씩 없어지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문서를 보시면 어, string 아까 똑같은 거죠. text form field 요거는 이제 넘어가면 될 것 같고 같은 거니까. 자, 여기 같은 경우 underbar password 요게 이제 null일 수 있다고 이렇게 나오는데, 자, 요런 부분 같은 경우는 또 다른 방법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 앞에 물음표를 붙이지 말고 아예 여기서 초기화를 해버리는 거죠. 아예 아예 이렇게 초기화를 해버리면 얘는 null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코드들을 많이 안 고쳐도 되는 상황이 오죠. 요 세 개는 이제 필요가 없고 init state 뭐 자체가 필요가 없겠네요. 여기는 이제 물음표가 없어도 되고요. 그러면은 이 밑에서 에러가 났던 부분들 중에 좀 전에 여기 텍스트 부분의 에러는 없어졌어요. 자, 이렇게 고쳐, 고치셔도 됩니다. 자, 요거 뭐 마저 고쳐보면, 자, 요거는 안 써도 되지만 지금 null인지 아닌지를 좀 구분을 하려고 제가 이제 일부러 앞에다가 타입을 명시를 해줬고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음, 이렇게 하셔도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시면 일단은 에러가 다 없어지게 되고, 다른 케이스가 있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파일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배너, 배너 생성자에 이제 얘네들, 얘네들 받아서 초기화를 하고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얘네들 같은 경우는 기본값이 있어요. 근데 이제 옵션이잖아요. 여기 중괄호로 열고 닫기 때문에 이거 옵션인데, 옵션이면 이거 사용자가 세팅 안 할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자, required 키워드를 붙여 주셔야지만 된다. 이렇게 하면은 이 저 값을 강제로 이제 할당하지 않으면 에러가 나게 바뀌었습니다. 기존에는 이게 어, annotation이었고요. 이렇게 required라는 annotation이 변경됐어요. 이렇게 그래서 요렇게 고치시면 되고, 자, 여기 빨간불 같은 경우는, 자, 여기는 어, 상속을 받고 이제 어, 생성자 자동으로 이렇게 생성을 하실 때 보면은 이게 이제 자동으로 이런 코드가 생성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키라는 거 이런 거는 이제 null일 수 있도록 바뀌었기 때문에 이렇게 붙여 주셔야 되고, 이 배너 같은 경우는 여기서는 이제 required 붙여 주시면 어, 깔끔하게 되겠네요. 몇 가지 다른 패턴이 있는지 다른 파일들도 한번 살펴보면 대부분 뭐 이거네요. 이거고, 자, 기존에 요런 required였는데 여기 이제 바뀌었다라는 거, 이거는 이렇게 바꾸면 되고, 또 다른 패턴이 있는지 볼게요. 여기 같은 경우는 checkbox입니다. Checkbox인데 checked, on checked, 자, on changed 쪽에 보시면 bool 물음표로 돼 있어요. 여기서도 이제 얘가 기존에는 그냥 bool이었는데 지금 bool 물음표로 바뀌었기 때문에 여기 이제 어, 타입이 안 맞아서 그래요. 타입이 어떻게 안 맞냐면 is checked가 지금 var로 해놨지만 이거 false로 해놨기 때문에 이거 bool로 인식을 하고 있겠죠. 차라리 이렇게 해놓고요. 그죠? 이렇게 해놓으면 음, 여기는 에러가 없어집니다. 근데 이제 이쪽에서 에러가 나겠죠? 이쪽에서. 자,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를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bool로, 그래, bool로 냅두고 이 value 값이 반드시 들어올 거다. 이렇게 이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null 체크를 해주셔도 되는데, 또 다른 케이스 한번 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요. onChanged 문서를 보면 string, 얘도 마찬가지로 물음표가 들어오기 때문에 타입이 안 맞아서 그래요. 지금 여기는 string으로 인식을 하겠죠. var로 해놨지만 string으로 인식을 하겠고, 자, 얘는 무조건 어떤 값을 갖고 있는 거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음, null이 아니다라고 해주시면 간단하게 수정이 될 것 같고, 자, 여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라디오입니다. 라디오는 onChanged 쪽에 보시면 문서가 안 보이는데 요거는 이제 알려드릴게요. 지금 타입을 명시를 하는 게 좋아요. 저 지금 이 라디오에서 이 젠더라는 enum을 만들어서 요걸 이제 쓰고 있는데 여기서는 타입 명시를 한번 해줄게요. 이렇게 generic으로. 그럼 얘가 이제 젠더 요렇게 들어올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해주시면 음, 또 에러가 안 나겠죠. 여기 에러 나는 부분은 라디오 쪽은 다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주시면 에러가 안 납니다. 자, 라디오 list tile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음, 타입을 명시를 해주고 이렇게 null이 아님을 해주면 간단하게 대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clears throat> 자, 또 다른 케이스입니다. 또 다른 케이스는 자, 요런 케이스인데, 자, show date picker입니다. Date picker, 요게 좀 바뀌었을 거예요. 여기 보시면 문서 보면 future, date time, 이 물음표가 붙어 있습니다. 지금 저는 기존에는 물음표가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자, 요게 이렇게 되어야지만 타입이 맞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builder 같은 경우에도 타입이 바뀌었기 때문에 무, 문서를 보면은 build context 다음에 위젯에 물음표가 있습니다. 위젯에 물음표 이렇게. 자, 그럼 child가 이제 null일 수 있기 때문에 여기 null인 애는 못 오니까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자, date time, 지금 date time 여기서 들어오는 date time도 지금 이 selected date time은 요건데 어, 간단하게 하려면 얘가 이제 null일 수 있게 이렇게 바꾸면 여기서 해결이 다 됐네요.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아니면 반대로 하셔도 된다라는 거. 이렇게. 아, 그러면 여기가 문제가 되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바꿔주도록 할게요. 네, 여기는 이렇게. 자, 또 다른 케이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time picker인데요. Time picker, time of day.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맞춰주시면 되겠네요. 여기 에러 안 나게 하려면 얘가 null일 수 있게 물음표 주시면 되고, 여기는 이제 얘가 어, null이면 어떻게 하겠냐. 이것도 null이 아님을 보증을 하죠. 이렇게 느낌표 주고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해결을 하면 지금 이 프로젝트는 모든 에러가 다 해결이 돼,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어, 이런 부분 있죠. 이런 부분은 이제는 다 물음표 붙여 주셔야 된다라는 거고, 그리고 중간에 에러가 막 어, null 때문에 에러가 난다 그러면 어, 느낌표를 붙여 주시면은 당장은 이제 해결하는데 어, 무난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어렵지 않으니까 이렇게 수정을 해서 학습을 하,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